자, 보고 계신 요 데이터는요, 바로 샤오홍슈에다가 상위 노출 그리고 또는 광고를 하고 나서 얻은 데이터예요. 우리나라에서 광고 돌렸을 때보다 월등히 높은 숫자를 자랑하고 있고 브랜딩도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핵심 강의, 바로 광고의 종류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그 광고를 세팅하는 법까지 오늘 전부 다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팅법을 따라만 하셔도 충분히 중국어 풀이라고 해도 가능은 해요. 그래서 보다가 만약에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시면 부담 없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광고비 뭐 액수 상관없이 맡아드리니까 부담 없이 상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케팅 종류부터 저희 구독자분들 초보자니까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 샤오홍슈 마케팅의 종류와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샤오홍슈 상위 노출, 두 번째로는 왕홍 체험단 및 기자단, 세 번째로는 샤오홍슈 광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샤오홍슈 상위 노출은 원하는 계정을 찾거나 계정을 직접 생성해서 컨텐츠를 제작하고 원하는 키워드에 노출시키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쉽게 생각해서 인스타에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상위에 나오는 게시물과 비슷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샤오홍슈 같은 경우에는 팔로워 수가 많건 적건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팔로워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데, 샤오홍슈 같은 경우에 컨텐츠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3부에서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샤오홍슈 상위 노출 같은 방법은 원하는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원하는 키워드에 상위 노출을 시키는 방법으로서, 장점은 키워드의 수나 어떤 컨텐츠의 조회수라든지 저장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내 지금 광고가 어느 정도로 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계정을 직접 찾아서 컨택을 하거나 그리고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조금 많이 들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왕홍 체험단 및 기자단입니다. 왕홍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왕홍이라는 말은 한국말로 하면은 인플루언서랑 똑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 체험단, 기자단과 매우 흡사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국에 있거나 한국에 있는 왕홍 체험단들을 모집을 해서 서비스라든지 음식을 제공해주는 방법이 있고, 사진 같은 걸 제공해줘서 기자단 형식으로 글을 작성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장점이라면은 비용적으로 조금 저렴하게 자기 예산에 맞게 조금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 팔로워 수에 따라서 가격대가 다양하기 때문에 조금 선택의 폭이 넓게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단점은 좋아요 수라든지 조회수라든지 저장수라든지 이런 거를 세세하게 살펴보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샤오홍슈 광고입니다. 샤오홍슈에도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광고 기능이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렵지만 중국어로 돼 있지만 저희가 이렇게 표시한 대로 따라가시면은 그래도 광고를 한 번쯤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샤오홍슈라는 어플 내에서 광고를 세팅을 하는 건데, 이 광고 같은 경우의 특징이 저희가 카드 등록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샤오홍슈 어플 내에서 이제 광고비를 결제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따라와 보시고 어려우시면은 이 과장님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정 정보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맨 왼편에 보면은 줄 3개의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두 번째 창이 뜨면은 맨 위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창작 중심이라는 단어인데 이걸 클릭해 주시면 다음 화면 같이 3번 같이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에 저희가 동그라미로 표시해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광고 세팅 버튼인데 이걸 누르시면 됩니다. 이걸 누르시면은 4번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저희가 계속 이 클릭해야 되는 부분을 하얗게 동그라미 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따라가시면서 하시면은 간편하게 딱딱딱딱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4번에 보셨을 때 동그라미 친 광고 시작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번에 광고 종류 선택이 있는데, 이제 좋아요, 저장, 노출량, 팔로워 증가, 메인 방문 이런 식으로 이제 인스타나 페이스북처럼 광고 세팅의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어떤 목표로 하실 건지 하면서 천천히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6번에 광고 세팅 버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제 7번 넘어가시면은 지역 세팅 관심사. 사실 지역 같은 경우에는 거의 외국은 지역 타겟이 불가능하고 중국 내에서만 타겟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전체로 해주시던지 이런 식으로 제일 좋은 방법은 대도시 위주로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대도시 위주로 세부 지역을 세팅해 주시면은 광고 세팅은 완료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유저 관심사 타겟 같은 경우도 세세하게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담을 통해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체험단을 고르는 기준과 상위 노출 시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인스타 비슷한 채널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많이 다른 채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이제 샤오홍슈에서 중국 마케팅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떤 시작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차를 보시면은 체험단을 고르는 기준, 두 번째로는 상위 노출 시 효과, 이렇게 목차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체험단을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은 계정 활성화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 샤오홍슈라는 계정은 팔로워 수가 그렇게 많이 관여가 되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10,000명이 있든 1,000명이 있든 노출이 잘 되는 계정이 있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같은 컨텐츠를 올렸을 때도 10,000명이 있는 계정에서 노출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1,000명이라든지 200명 이런 팔로워 수가 적은 계정에서 오히려 노출이 잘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샤오홍슈의 어떻게 보면 특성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팔로워 수가 많다고 이 사람과 체험단을 진행할 게 아니라 계정들을 세세하게 확인을 하면서 조회수라든지 좋아요 수가 얼마나 찍히는지, 결국은 이거에 따라서 활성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체크를 하시면서 진행을 해보셔야 확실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나와 맞는 계정이 있는지를 찾아보는 겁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인스타보다는 약간 블로그랑 비슷한 이야기인데, 결국은 내가 광고하려는 컨텐츠가 이 사람이 올리고 있던 어떤 카테고리가 부합하는지를 찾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음식점을 광고를 하고 싶은데 뷰티 왕홍한테 이걸 맡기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기 때문에 음식을 한다면은 맛집을 찾아다니는 왕홍이거나 또 화장품 쪽이거나 피부관리 쪽이라면 뷰티 쪽을 하는 왕홍들을 찾아서 진행을 해주셔야 훨씬 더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체험단 비용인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근데 이 부분은 앞에 계정 활성화 상태랑 되게 비슷한 내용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모르고 왕홍을 하시는 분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결국 팔로워 수가 몇 명이기 때문에 얼마를 받겠다라는 식으로 마케팅을 많이 한다는 점입니다. 사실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계정 활성화 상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팔로워 수가 많다고 해서 비싼 것도 아니고 팔로워 수가 적다고 해서 또 무조건 싼 것도 아니거든요. 팔로워 수가 적더라도 노출이 엄청나게 잘 되고 상위 노출이 계속 되는 계정이라면은 결국 이 계정은 체험단을 할 때 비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그만큼 효과가 있는 거고, 팔로우 수가 많은데도 가격이 별로 비싸지 않은 경우 같은 경우에는 노출이 잘 안 되고 있는 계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샤오홍슈를 통해서 상위 노출을 했을 때 효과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샤오홍슈의 보고서를 직접 보여드리는 부분인데, 홍대 카페를 저희가 상위 노출을 했던 사례입니다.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짜 말 그대로 광고를 전혀 돌리지 않았고요. 양질의 컨텐츠를 찍어서 직접적으로 노출을 해서 했던 방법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어떻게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샤오홍슈라는 플랫폼 특성상 팔로우 수가 무조건 높다고 노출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 기회가 어떻게 보면 평등하게 주어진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00명의 팔로워가 있는 사람이 있고 500명의 팔로워가 있는 사람이 있다고 쳤을 때 둘이 컨텐츠를 동시에 같은 내용으로 올렸다면은 이 샤오홍슈의 장점은 무조건적으로 똑같은 노출수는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10,000명이든 500명이든 같은 노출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상위 노출을 판가름하느냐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고객들의 반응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고객들의 반응이라면은 좋아요 수라든지 저장 수에 따라서 어떤 같은 노출을 했을 때 어떤 컨텐츠에서 조금 더 반응이 나왔는가에 따라서 상위 노출이 판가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로우 수가 적더라도 결국은 고객 반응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넣으려는 키워드와 얼마나 부합하는 컨텐츠인지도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500명인 팔로워의 계정에서도 컨텐츠를 잘만 찍어낸다면은 상위 노출에 무조건 바뀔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컨텐츠를 양질로 잘 뽑아내시고 그거에 맞는 키워드를 잘 맞춰주신다면은 직접 계정을 생성하더라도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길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노출 사례를 봤을 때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광고 같은 거 전혀 태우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홍대 상위 노출 사례인데 이제 월 총 조회수가 3만 건이 넘습니다. 지금 3만 592회인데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팔로워 수가 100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이 정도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좋아요 수는 1200개 가까이 됐고요. 저장은 2100개가 넘어가고 공유도 거의 300개 가까이 이렇게 찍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의 한국 관련 컨텐츠들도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 특히나 샤오홍슈 같은 20, 30대 여성들이 많이 쓰는 플랫폼 같은 경우에 한국에 굉장히 많이 여행을 오기 때문에 이거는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요즘 MZ세대는 결국 샤오홍슈를 쓴다고 보시면 되고, 여행을 오는 것도 결국 MZ세대가 많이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점을 활용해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이시라면은 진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 유저 분석을 봤을 때도 보시면은 물론 뭐 남자 쪽의 컨텐츠를 찍는다면 남자의 비율도 높겠지만 지금 음식이나 맛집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여성들이 관심이 많기 때문에 지금 성별의 96%가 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령대는 MZ세대라고 할 수 있는 20대에서 30대라고 볼 수 있고, 위치 같은 경우도 해외라면 대부분 한국이겠죠. 왜냐면은 홍대 콘텐츠이기 때문에 한국이라든지 상해, 홍콩, 북경 이런 중국 대도시 위주의 이런 노출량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대도시라는 경우는 결국은 좀 중상층의 20, 30대 여성이기 때문에 이 여성들이 가장 지금 한국에 여행을 많이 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런 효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광고 세팅을 했을 때 이런 거를 참고를 해서 MZ세대 그리고 여성 그리고 대도시 위주 이런 타겟팅을 명확하게 해서 광고를 한번 도전해 보신다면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한국에서 이런 식으로 중국 마케팅을 진행하는 회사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오히려 중국 마케터들이 직접 in-house로 회사에 들어와서 마케팅하는 경우는 많이 있지만 이렇게 대행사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블루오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마케팅 종류와 세팅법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요.
네.
이렇게 내용을 보다 보니까 버튼이라든지 이렇게 다 중국어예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뭐 번역기 돌리면서 하실 수는 있지만 그게 부분이 어렵다면 영상을 차근히 확인하면서 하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과장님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같은 광고를 비용을 쓰더라도 결제할 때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꿀팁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저희가 비밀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내용 중에서 어려우신 부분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와 이 글로벌 팀장님께서 이제 같이 논의해서 답변을 전부 다 달아드릴 거고요. 대행이 필요하신 분들은 광고 비용 뭐 크든 작든 상관없으니까 부담 없이 밑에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제 카카오톡 링크가 있어요. 이쪽에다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팀장님께서 안내를 해줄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